사이다 무비툰.
엄마는 갓 태어난 내 얼굴을 보고 바로 비명부터 내질렀다고 한다. 그러고는 이게 뭐야? 걔 닮아서 너무 못생겼잖아! 라고 했다. 엄마가 말한 걔는 엄마의 언니로 내 이모 되는 사람이다. 평범했지만 머리가 좋아서 모두에게 촉망받던 이모를 엄마는 옛날부터 눈엣가시처럼 여겼다. 어린 나를 할머니와 이모에게 맡겨두고 이번에야말로 귀여운 애를 낳겠어! 라고 말하며 오직 임신에만 힘썼다. 엄마에겐 확신이 있었다. 둘째는 꼭 귀여운 아기를 낳을 수 있을 거란 확신 말이다. 우리 집안은 첫째가 못생겨도 둘째는 항상 예쁘게 태어났어. 라며 근거 없는 주장을 펼쳤지만 일 년 후 태어난 동생 예진이는 엄마가 말한 대로 귀여운 아이였다. 이렇게 나는 예쁜 엄마와 동생에게 무시받고 홀대받는 인생을 걷기 시작했다. 아빠는 워커홀릭으로 있으나 없으나 한 사람이었다. 어느 정도 크자 엄마는 내게 헌옷만 입혔고 생일 선물이나 크리스마스 선물로는 메모장이나 연필만 받으며 차별을 당했다. 하지만 다행히도 질투심이 없었던 내 성격 덕분에 무난한 인생을 살 수 있었다. 그렇지만 차별 때문에 억울한 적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니었다. 고등학교 때 알바에서 모은 돈으로 산 나의 브랜드 지갑을
언니한테는 안 어울려.
라면서 동생이 뺏어갔다. 너같이 못생긴 애가 이런 거 갖고 다니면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처럼 되는 거야. 라며 엄마도 동생 편을 들었다. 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독립할 수 있다는 생각에 불타올랐고 알바를 더 열심히 했다. 그런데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 동생과 엄마를 피해 틈만 나면 책을 읽어대던 것이 계기가 되어 대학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대학에 가고 싶어요. 심리학을 전공해보고 싶어요. 라고 아빠에게 말했다. 하지만 아빠는 별 관심이 없다는 듯 엄마한테 물어봐라 라고 말하고는 아빠 방에 들어가 버렸다. 그래서 엄마에게 말해봤는데 돌아온 대답은 안 되었다. 왜 안 되는데요?
언니가 대학에 가면 우리 계획이 다 틀어져 버리거든.
예진이가 유학 가고 싶대. 근데 예쁜 예진이한테 이상한 남자들이 꼴지도 모르잖아. 그래서 엄마가 따라갈까 하고. 근데 둘이 가면 그만큼 돈도 많이 들잖아. 그니까 네가 대학을 포기해줘야 돼. 그게 이유예요? 어차피 넌 못생겨서 대학에 가봤자 즐거운 일도 없을 텐데.
그래, 못생긴 언니가 대학생활이라니 상상이 안 간다.
뭐라고? 나는 이모 집으로 달려갔다. 항상 조용하고 얌전하던 내가 울자 이모는 깜짝 놀라했다. 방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이모의 얼굴은 점점 굳어져 갔다.
걱정하지 마. 돈이라면 내가 얼마든지 대줄 테니까. 든든한 이모의 말이 너무 기뻐서 나는 더욱 엉엉 울고 말았다. 이렇게 나는 고등학교 졸업과 함께 이모 집에 살게 되었고 대학교도 다닐 수 있게 되었다. 여기엔 나를 괴롭히는 엄마도 예진이도 없다. 정말 진심으로 행복했다. 대학 공부에만 매진하며 지내오길 삼 년. 갑자기 엄마가 이모 집에 오더니 이런 말을 했다. 우리 예진이 곧 결혼해. 뭐? 그렇게 유학 노래를 불렀지만 단 한 번도 한국을 떠나본 적이 없는 데다 예진이는 아직 대학교 이 학년이었다. 엄마가 말하길 해외 정보를 얻기 위해 들어간 유학 동아리에서 그 학교를 졸업한 후 대기업에 다니는 초엘리트 남성을 만나 사귀게 되었고 이번에 대학을 자퇴하고 결혼하기로 정했단다. 그런 훈남을 사로잡다니 역시 내 딸이야. 아, 근데 예린이 너였으면 이런 훈남을 데려올 수 없었겠지? 그 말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아, 맞다. 그리고 예린이 너는 예진이 결혼식에 안 왔으면 하고. 뭐? 왜? 왜냐면 너처럼 못생긴 언니가 있다는 걸 들키면 너무 부끄럽잖아. 거기다 못생긴 유전자가 있다는 걸 들키면 결혼을 못하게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벌써 상대 쪽 부모한테도 우리 집은 딸 하나라고 말해뒀어. 예진이가 결혼한 후에도 절대 얼굴 비추지 말거라. 너무해. 진짜 너무해. 이런 취급할 거면서 왜 나를 낳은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엄마가 돌아간 후 계속 눈물만 흘렸다. 이모는 울고 있는 내 옆에서 계속 내 등을 쓸어주셨다. 하지만 며칠 후 나는 눈물을 그쳤다. 지금까지 내 인생을 생각하자 도대체 왜 내가 이런 차별을 받아야만 했는지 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 없었다. 그건 이모도 마찬가지였던 모양이다. 나 엄마랑 예진이한테 복수하고 싶어. 그래, 마침 나도 그 생각 중이었어. 우리는 복수할 방법을 고민했다. 근데 예상외로 우리를 도와줄 지지자들이 순식간에 모였다. 다음날 나는 엄마 집으로 갔다. 이거 하나만 물을게. 나는 결혼식에 참석하면 안 되는 거지? 내가 그렇다고 몇 번을 말하니? 못생긴 주제에 설마 머리까지 멍청해진 거니?
절대 오지 마. 못생긴 언니가 앉을 자리는 없으니까. 알겠어?
더 이상 봐줄 필요가 없었다. 손에 들고 있던 아이씨 녹음기를 가지고 나는 이모와 힘을 합쳐 여기저기에 연락을 했다. 그 결과 예린아, 부탁해. 정숙이 이모랑 상철이 삼촌한테 전화 좀 해줘. 다들 식장에 안 왔어. 몇 번이나 전화했는데도 안 받아. 각자 한 명씩 맡아서 전화해보자. 결혼식 당일날 걸려온 전화에서는 매우 조급해 보이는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 뒤에는
왜 아무도 안 온 거야?
라며 예진이가 절규하고 있었다. 거실에서 쉬고 있었던 나와 이모는 서로 얼굴을 맞대고 씩 웃었다. 오늘이 결혼식이었구나. 난 초대받은 적이 없어서 몰랐지. 그리고 왠지는 모르겠는데 다들 여기 와 있어.
어, 뭐, 뭐? 오늘 예진이 결혼식인데? 언니도 안 오고 뭐 하자는 건데? 오라고 초대까지 했는데 다들 안 오고 못 들어가는 거야. 빨리 여기로 친척들 오라고 해. 이런 일이 벌어진 이유는 그때 녹음해뒀던 내용을 우리가 친척들에게 모두 들려줬기 때문이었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던 엄마는 옛날부터 친척들 중에도 못생긴 친척들을 무시하고 깔봐왔다고 한다. 그런 엄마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던 친척들이 많이 있어서 본때를 보여줘야겠구나! 라며 우리를 지지해주었고 모두 예진이의 결혼식에 불참하기로 했던 것이다. 못생긴 사람은 결혼식에 오지 말라며? 내가 좀 못생겼잖아. 그래서 그 결혼식에 안 간 거야. 넌 옛날부터 외모로 사람을 평가했었지. 근데 설마 친딸한테까지 그런 짓을 할 줄은 진짜 할 말이 없구나. 이제 서로 연 끊고 지내자. 제발 부탁이니 지금 바로 와줘. 상대 가족이 화가 많이 나 있어. 다들 안 오면 이 결혼 파토날지도 몰라. 하지만 친척들 중 누구 한 명도 결혼식장에 가겠다고 하는 사람은 없었다. 유일하게 내가 가서 상황 좀 살피고 올게 라며 참가한 사촌이 사진을 찍어 보내줬다. 그 사진에는 눈물로 번진 화장 때문에 괴물 같은 꼴을 한 예진이와 엄마가 신랑 부모님께 무릎 꿇고 있는 모습이 찍혀 있었고 사진을 본 우리는 한바탕 웃고 말았다. 결국 친언니의 존재를 숨긴 것이 결정적 원인이 되어 예진이의 결혼은 파혼을 맞았다.
이게 언니 때문이야. 식장 비용 다 물어내라는데 이제 어쩔 거야? 언니가 책임지고 다 물어내!
결혼식에 안 부를 정도로 창피한 언니를 의지하려 하다니 창피하지도 않니? 이제 나도 너랑 연 끊을 거야. 나 찾아오지 마. 놀랍게도 파혼 후 아빠는 딸들도 다 컸으니 우리도 이제 그만하자 라며 집에 이혼 서류를 놓고 나가버렸다고 한다. 이모의 이야기로는 결혼 전 아빠는 엄마를 태운 차를 몰다 사고를 냈고 그 책임을 지기 위해 결혼한 것이었다고 한다. 엄마의 말에 무조건 복종했던 이유도 본인에게 그런 책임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남겨진 예진이와 엄마는 아빠에게 받은 돈으로 결혼식 비용을 지불할 수 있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일도 구하지 않고 돈만 써댔고 그 결과 돈은 바닥을 보였다. 결국 싸구려 아파트로 이사를 했다고 한다. 엄마는 젊은 예진이에게 기대려 했지만 예진이는 그 후에도 계속 놀기만 했고 그나마 남아있던 돈도 몽땅 챙겨 집을 나갔다고 한다. 오랫동안 전업주부였던 엄마는 해본 적 없는 알바를 시작했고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쳐서 쭈글쭈글한 노인네가 되고 말았다. 나는 대학을 졸업한 후 나처럼 가족에게 학대를 받아온 사람들을 돕고자 심리상담사 일을 시작했다. 아직 이제 막 시작한 초보지만 일에 보람을 느낀다. 그리고 나는 지금도 이모와 살면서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